안녕하세요. 도라이버TV 돌리남입니다. 어, 얼마 전에 드랍 장치를 달았었는데, 아, 요거는 좀 가격이 좀 그래도 나가는 편이거든요. 모양도 이쁘고 어, 힘도 좋고 하긴 한데 좀 저렴하게 한번 만들어 봤, 바로 요렇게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아, 저렴한 서보 모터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많기 때문에 뭐 내부에 콘덴서나 이런 걸 교체 안 하고 바로 연결만 하면 작동을 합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잘 되죠? 어, 이렇게 만드는데 제작 비용이 요거 같은 경우 몇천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저렴하게 돈만 한도 안 되는 돈으로 드랍 장치를 만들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도 어, 집에 있는 레고를 어, 아이의 레고 중에 부품 하나를 빼서 이렇게 붙여버렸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드랍 장치도 어, 드랍 장치 고정도 에폭시하고 요 와이어, 낚싯줄 와이어를 이용해 어, 붙여봤습니다. 그 다음에 요것도 그냥 철사, 요건 빨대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봤어요. 진짜 오천 원도 안 든 것 같아요. 초간단 어, 낚시용 드랍 장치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 작동도 아주 잘 되죠. 그리고 내부에 어, 보드 쪽에 코팅 처리, 어, 방수 코팅제를 발라가지고 보드에 이제 방수 처리도 다 해 낚시에 최적화시키는 그런 드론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 어, 방수 코팅제는 요 쓰리엠 거 다용도 방수 코팅제를 한번 발랐거든요. 그냥 보드에 뿌려버리면 안 되고 어, 이런 통 같은 데다 한번 싸주고 어, 이런 통에 한번 싸주시고 어, 용액을 모아 놓은 다음에 요걸 이제 붓으로, 붓으로 칠해서 발라주시고, 그리고 칠할 때 요령은 이런 커넥터 안쪽에 접지되는 부분에는 절대 칠하면 안 돼요. 요렇게 연결이 안 되는 부분, 요런 곳에다 이렇게 칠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렇게 배터리 연결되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에도 칠해 주시면 안 돼요. 여기 코팅이 되면 접촉이 안 되겠죠. 그런 부분만 다 피해서 붓으로 살살 조심스럽게 칠해 주시면 됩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최종 낚시용 드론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. 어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